오, 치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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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료. 빵이다. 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나이스. 안녕하세요, 모겜티비입니다. 까꿍. <laughs> 오늘도 브롤스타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. 야, 두 번째 시간이니만큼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좀 재밌게 즐겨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또 방송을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모겜티비 멤버십 시작을 했으니까 멤버십도 가입을 해주셔서 전용 이모티콘도 사용하고 우리만의 조금 더 끈끈한 <laughs> 모겜티비 응원을 해주면서 즐겁게 앞으로도 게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루시퍼님과 첫 게임 갑니다. 일 등 하면 또 하고 일 등 하지 못하면 다음 분 들어올 수 있으니까 딱 대기해주세요. 어, 아직 구독 안 눌렀죠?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. 자, 밖으로. 어, 잠깐만. 밖으로 가자면 왜 안으로 들어와? <laughs> 아, 나 혼자 밖으로 가라는 건가 혹시? 오케이 오케이. 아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떻게 해야 되지? 도망가. 일단 도망가. 야, 우리 하나도 못 먹었어. 어? 가운데 먼저 갔는데 하나도 못 먹었어. 어떻게 도망가 도망가. 잠깐만. 엘프리모 나 잠깐 상자 먹고 나라도 먹자. 오케이, 나이스. 첫 번째로 먹는 파워큐브 파워스톤인가? 자, 우리 편 어디 갔어? 어? 저 위에 있다. 쫓아가 쫓아가. 오, 어딨어 어딨어. 와, 지금 잘해. 오, 잠깐만. 야, 아홉 개 아홉 개. 야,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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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나 도망가야 되겠다 일단은. <laughs> 어떻게. 야, 벌써 열한 개 먹은 사람 있어? 저 어떻게 잡냐고. 딱 어떻게 우리 <laughs> 우리 두 개밖에 못 먹었어 나는. <laughs> 루시퍼님 어떻게 이거 지지 아니야 이거? 아, 짜패드님 왜 모바야 갑자기. <laughs> 모바 안돼 모바 안돼. 오케이 오케이. 오, 잠깐. 오! 야, 궁도 못 썼어. 궁도 못 썼어. 와, 루시퍼님 대박. 야, 이거 잡으러 대박. 아, 아깝다. 자, 가자. 어우, 왠지 이번에 좀 세겠는데? 파워가 느껴지는데 지금? 자, 엠씨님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벌써 파워스톤 세 개 먹고 있고요. 자, 가자 가자. 아, 근데 여기 진짜 이 맵은 센터 못 들어가겠어. <laughs> 너무 무서워. 자, 날려 날려. 어, 어, 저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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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아, 나갔어. 여섯 개짜리 나갔어. 나갔어 나갔어. 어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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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 아까비 부시고. 와, 잠깐만 잠깐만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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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<laughs> 오, 미안. 와, 나 죽을 뻔했어. 어, 큰일 날 뻔했다. 야, 저 상자라도 먹고. 오케이, 나이스. 네 개. 어, 밑으로 갔다 밑으로 갔다 밑으로 갔다. 불 불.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. 야, 니네들끼리 싸워라. 너희들끼리 싸워라. 자, 도망가지마. 오케이. 묶어서 잡아. 잡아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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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와우, 나이스. <laughs> shelly? 어, 아무도 안 들어와? 어, 안 들어와. 어? 오케이, 나이스. 먹고 튀어. 먹고 튀어. <laughs> 오케이, 먹었어. 잠깐만, 이거 또 먹자. 하나, 둘, 셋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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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어, 괜찮은데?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 나이스. 야, 이거 가운데 거 독식하니? 혼자 다 먹니? 나이스. 이게 바로 모겜티비의 클래스. <laughs> 오, 잠깐. 어, 야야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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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자, 오자, 뭐야. 오케이, 나이스. 야, 모겜티비가 다 한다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어, 나 우리 편인 줄 알았어, 순간. <laughs> 잠깐, 우리 편 어딨어? 잠깐만, 우리 편. 오케이, 오케이, 맞나? 오, 아니야. 아, 살려줘, 살려줘. 오, 야, 여덟 개나 살았다. 파워큐브 여덟 개 위험이다. 오, 잠깐만. 어, 잠깐만, 잠깐만. 날려버려. 어? 오, 날려. 야, 잠깐만. <laughs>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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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거 일 위 각이다, 일 위 각. 돌아, 돌아. 나 밑으로 갈게. 나 밑으로 갈게. 나 밑으로 갈게. 밑으로. 더 밑으로. 야, 모티스, 내가 너 복수한다. 모티스 너, 아, 야, 잠깐만. 모티스 복수해야 되는데, 아, 복수해야 되는데. 오, 얘 뭐야, 얘 뭐야, 뭐야, 아, 나, 나, 나. 오케이, 나이스. <laughs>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야, 나 몇 킬 한겨? 오. 일단 열 개. 오케이. 너, 넌 끝났어. 넌 끝났어. 넌 끝났어. 넌 끝났다고. 끝났어. <laughs> 야, 아까 스모를 내가 그냥 복수해버렸다. 열한 개인데 이건 지면 진짜 창피한 거고. 잠깐, 뾱뾱이 신발 누구야? 뽁뽁이 신발 누구야? 오케이, 맞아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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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야, 이번에 진짜 이십 킬 한 거 아니야? Let's go get it, bro. Go. 오케이. 야, 이거 뿅아리 레온 <laughs> 오리인가? <laughs> 오리 레온 기대되는데? 잠깐만. 가자. 가자. 오, 도망가. <laughs> 도망가. 오, 여기서 여기서 너 너 너 너. 오, 무서워. 어디니? 아, 맞는 건데 까비. 뭐하니? 야, 내 둘이 뭐하니? <laughs> 어, 어디 어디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너네끼리 너네끼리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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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라고 싸우라고 싸우라고. 나이스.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거든. 자, 오, 잠깐만. 오, 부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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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록. 빵! 마라라라라라. 오케이, 나이스. 열한 개 한 방에 열한 개 먹어버리고. 니타 곰돌이 소환 전에. 잠깐만, 곰돌이 소환 전에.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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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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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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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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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어, 야, 야, 나 열한 개, 열한 개, 열한 개. 아, 어, 어, 잠깐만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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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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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돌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아, 내 거, <laughs> 내 거. 아, 아, 진짜. 아, 내 파워스톤.
이겨야 돼. 자, 애기야, 애기야 잘해야 돼. 잠깐만, 우리 애기. 아, 까비 까비 까비. <laughs> 자, 가자. 브롤 브롤. 오, 나 가운데 가운데. 오늘 센터. 센터는 내 거. 아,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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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아, 저 까비다. 자, 뱅글뱅글 <laughs> 뱅글뱅글 뱅글뱅글뱅글. <laughs> 호흡이 좀 맞는데? 같이 도는데? 아, 야야야야야야야. 와, 이제 저 밑에 여섯 개 실화? 야, 일곱 개. 야, 얘네 실. 오, 야야야야야야. 오. 야, 이거 어떻게? 잠깐만. 이거 순환시대다. 목겜티비의 순환시대다. 잠깐만. 오, 니네들끼리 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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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<laughs> 싸우라고. 맞으라고. 어, 안 맞았어? 아, 도망갔어. shelly 일곱 개짜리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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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어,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어? 있는 것 같은데? 오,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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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보 보 보. 아, 보 아까워. 안돼. 한 방 한 방 한 방. 안돼.
쭈빼기.
와, 나이스. 잠깐만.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. 나이스 나이스. 도망가 도망가. 하나 빼 하나 빼 하나 빼. 어, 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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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. 와, 대박석 대박 대박 대박. 아, 야, 쫓아오지 말라고. <laughs> 왜 나한테 이렇게 쫓아와. 오, 오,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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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케이. 자, 오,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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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<laughs> 야, 잠깐만. 아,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. 오, 오, 야, 세 방을 다 날린다 저 마법사. 오, 야야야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오, 잠깐 잠깐 잠깐. 아, 나 피 없어 피 없어. 팽 팽 팽 팽 팽 팽. 오, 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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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오, 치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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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료. 빵이다. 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나이스. 야, 내가 shelly라고 아까 누가 shelly 추천해줬지? 오, 나도 나도 궁. <laughs> 야, 궁 나도 있거든? 너만 있니? 아, 잠깐만. 오, 도망가 도망가. 일단 도망가. 오, 오, 너무 흥분해서 얼굴 터질 것 같아. 잠깐만. 마법사 일로와. 오, 잠깐만. 어, 위에 먹어 위에 먹으러 가. 나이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나와서. 오케이. 나 열 개다. 나도 열 개야. 오케이. 오, 잠깐. 저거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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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해서 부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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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. 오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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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진정 진정. 나이스 빵. 아, 궁 못 썼어. 아, 궁 못 썼어. 아, 까비 진짜. 아, 이길 수 있었는데 살짝 까비.